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장미의 계절 오월에 장미 드레스를 준비했습니다. 장고난타 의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요 빨강색 요 장미 줄장미 디자인에 어, 몸판에도 장미를 넣었더니만 너무 예쁜 치마가 탄생했네요. 어, 여기 몸판은 반짝이 소재가 살짝 들어간 몸에, 몸에 착용감이 좋은 스판 소재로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. 어, 장미 세 장, 세 송이 이렇게 넣어 드렸고요. 다 하나하나 패치로 되어 있는 걸 다 박아 드렸습니다. 초록색은 초록색으로, 빨강색은 빨강색으로. 요 망사는 어, 줄장미 망사인데요. 요 망사에다가 안에 또 한 겹, 두 겹, 세 겹, 네 겹 정도가 들어가는 드레스로 준비를 했습니다. 샤 삼 단을 넣어 드렸고요. 어, 뒤에는 또 잘록하게 묶을 수 있도록 어, 끈으로, 공단 끈으로 준비를 해 드렸고요. 사이즈 문제 없도록 이 부분에 고무 처리해서 좀 잡아줬습니다. 어깨 끈도 조리개 끈을 이용해서 여기 어, 스팽클 두 줄을 넣어서 화려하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여기 이 옷에 어, 안에 블라우스를 입으셔도 어, 그 원피스가 드레스 형태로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는 블라우스 하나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내일은 또 저고리, 요 옷에 맞는 저고리가 나옵니다. 화이트 컬러인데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